포괄적으로, 포괄적으로 좀 더 설명해서 정인 같은 경우는 부동산을 갖다가 이렇게 정인은, 정인은 부동산을 대개 정인은 부동산을 깔고 앉으려고 하는 습성을 갖고 있어, 대개. 그래서 정인이 있는 사람들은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 내가 살 집을 얘기하고 내가 살 집을 얘기하고 재테크에 대한 향방이 이렇게 능한 사람들은 아니야. 정인은. 내가 살 집을 갖다 얘기해. 그리고 정인이 아파트가 두 채가 있다고 똑같이 얘기합시다. 그러면 정인은 내가 사는 아파트는 가격이 오르는데 저쪽 아파트는 가격이 안 올라. 그걸 또 이해하셔야 돼. 그래서 내가 머물고 있는 환경 속에서 가격이 오르고 저쪽에 있는 게 가격이 안 오르는 특성이 있어. 정인은 자기가 머물 집과 살 집을, 쓸 집과 살 집을, 살 집으로 자산 운용을 갖다 한다는 생각을 하시고, 편인은 내가 잠시 쓸 집이고 머무를 집이지 영원히 머무를 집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살아, 대개. 정인은 이곳에서 뿌리를 내린다고 생각하고 편인은 이곳에서 잠시 머무른다고 생각해, 대개. 그래서 편인의 마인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을 사서도 세를 잘 주고, 잘 주고 어느 걸 살 때 반드시 되팔려고 하는 습성을 갖고 있어, 대개. 정인은 그냥 사두갖고서 세컨 하우스를 나중에 짓지 이렇게 생각해. 팔려고 생각하지 않아. 편인은 <clears throat> 땅을 사고 사서 가격이 오르면 충분히 팔려고 하는 생각으로 다 사, 대개. 그래서 편인적 사고는 대개 부동산을 갖다가 이렇게 할 때도, 할 때도 좀 더 이렇게 내가 쓰고자 하는 것보다는 가격만 쳐주면 충분히 팔려고 하는 어떤 그런 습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야 돼. 정인은 안 팔아. 편인은 팔아. 돈만 잘 쳐주면. 편인은 이렇게 내가 살 집과 내가 세준 집도 가격이 다 올라. 그 상관없어. 정인은 항상 깔고 앉는 것만 오른, 잘 오른다고 얘기하면 되고, 편인은 내가 집 짓는 것도 남이 저쪽 집도 그거 상관없어. 굳이 내가 머문 집이 더 오르거나 그러진 않아. 병인은 돈이 있으시면, 정인은 돈이 있으면 하나로 뭉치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
그래서 분산 투자한 것을 하나로다가 모아서 건물도 하나로다가 뭉쳐서 가지려고 해. 소유하려고 해. 정인의 재테크적 부동산적 이렇게 소유 개념은 하나로 뭉치려고 해. 편인은 절대 안 뭉쳐. 이쪽 저쪽 찢어 발리는 습성이 있어. 그러면 자, 자식한테 있잖아. 똑 떨어지는 그 빌딩 하나 떨어지면 정인은 그걸 그대로 유지하는 습성이 있는데 편인은 그걸 갖다가 팔아서 찌질한 거로 다 분산시키는 습성이 있어. 돈이 있더라도. 편재 같은 경우는, 편재는 부동산적인 의미로 봤을 때 편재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교통적 요지를 얘기해서 우리가 이렇게 보통 사거리, 편재라는 것은, 그리고 대개 또 개발에 대한 것도 편재가 들어오게 되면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뭔가 잘 쓰여지는 곳을 말하는 거야. 사람들이 와서 많이 번성이는 곳을 말하는 거야. 번, 북적북적한 걸 말하는 거야. 약간 편재는 시장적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사람이 북적북적하니까. 그래서 똑같이 편, 이렇게 부동산적인 의미 자체도 편재가 훨씬 더 교통적인 것이라든가 사람이 북적이고 이런 곳에 머물러 있어. 편재는 인맥을 굉장히 중시해. 인맥. 그리고 이렇게 그 교통적인 어떤 그런 걸 갖다 굉장히 중시해. 우리 선생님들에서 이렇게 뭐 집 분양하는 거 보면 어디에서 몇 분 거리, 어디에서 몇 분 거리에서 보통 이제 고속도로 이렇게 찾아오는 길 같은 경우를 갖다 안내하고 이걸 많이 하는 것은 다 편재적 사고발상이야. 정재는 외적인 것보다는 내적인 걸 더 추구해서 내부 공간에 대한 것을 많이 따지는 게 정재야. 되게 정재는. 그래서 편재는 외적인 것을 중시하고, 그래서 편재는 외관을 중시해. 외관, 바깥에. 그래서 차를 사더라도 편재는 바깥에 도색을 하는 걸 더 중시하고, 정재는 내부 실내 인테리어를 중시한다는 걸 알아야 돼. 음. 내부적이야. 그러면 선생님들이 옷을 하나 탁 입어도 겉옷을 중시하는 거는 편재죠. 속옷을 중시하는 거는 정재죠. 아, 이건 생각을 해봐.
마인드가 틀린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향방도 내실, 안이, 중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겉은 초라하고 안은, 안은 뭐 이렇게 실속적이다라고 하는 정제적인 거라고 얘기하면 바깥을 갖다 이렇게 도색하고 바깥을 갖다 잘, 우리 저기 미국 같은 경우는 저기 뭐 이렇게 그런 게 있다면서 바깥에 이렇게 저기 뭐 잔디 심어놓은 거 안 깎으면 벌금 문제야. 국가가 대신 깎아주고 벌, 저기 그거 깎아준 비용을 갖다가 이렇게 체납금으로 다 이렇게 낸다더라고. 이건 편재적 사고발상이죠. 뭐 이런 뜻이야. 그래서 편재라는 것은 남이 잘 그 공간을 쓰고 있, 쓴다는 걸 이해해야 돼. 남이 그 공간을 잘 쓴다고. 아, 편재하고 정인하고 합이 돼요. 되게. 그죠? 요 합. 편재 정인의 합부터 잠깐 설명하면, 편재 정인의 합은 지식을 사업화하다라고 통변하는 거죠. 사업을, 사업, 사업에 대한 건, 그러면 지식을 사업화하다 통변하는 거죠. 이렇게 통변하면. 그럼 편재에서 정인을 통변하면 사업적인 성향을, 사업적인 성향에 사업하는데 사업적인 것을 인성이라 정인이라는 것으로다가 합법적인, 합법적인 문서화하다라는 뜻으로 말하는 거죠. 사업을 합법적으로 문서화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자, 그럼 부동산으로 설명하면, 부동산으로 벌써 교통을 갖다 중시하는 사람, 교통을 중시한 주거적인, 주거적인 거에 치우친 거잖아. 교통을 중시해서 주거를 치우친 거잖아. 정인 자체도 대개 안을 중시하고, 안을 중시하고 편인은 외를 중시해. 바깥을 중시해. 대개. 그러면 정인 자체 같은 경우는 편재 같은 경우가 교통에 대한 요지 속에서 정의, 정인이라고 하는 편안한 공, 공간을 갖다 점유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지금 여기 사장님 같은 여 집주인 여기 이 건물 사장님 팔자도 정, 편재 플러스 정인이야. 사장님 팔자가. 그리고 저쪽에 그 뭐야 그 저, 저 상계동 쪽에 뭐 세이브존, 세이브존 무슨 뭐 이렇게 앞에 전철역 앞에 쇼핑센터가 그것도 중계동, 아니 그것도 이 집 주인, 이 집 주인이라는데 그게 정, 편재 플러스 정인이요.
중계동, 아니 중계동에 있는 을지병원 앞. 어휴, 재벌이네 저.
그래서 옛날에는 편재 플러스 정인이 대개 지식을 사업하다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제일 많이 했던 직업성으로 할 때 대개 뭘 얘기하면 종교 사업, 종교사업 같은 경우. 자, 정인으로다가 종교, 종교사업도 많이 했고, 출판, 언론, 출판 이런 것도 많이 했어. 그러니까 국가에서 세금을 갖다가 부과시키지 않는 직업, 면세 직업들 이런 것들이 되게 뭐냐고 하면 언론, 출판, 종교사업이요. 그래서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절했다가 교회했다가 저기 그, 그 세금 계산서 발행하는 거 알아 혹시? 그 백만 원, 백만 원 기부하고 아이 천만 원짜리 하나 끊어주셔요 이렇게 하고 천만 원짜리 끊어주는 거 <laughs> 이런 거, 그런, 그런 거가 이런 거요. 어? 응? 여기에서는 다소 세금에 대한 문제 이런 것도 이렇게 하는 게 편재 플러스 정인이요. 그래서 이런 지금 이게 요런 데서 약간 이렇게 지금 세법에 대한 것을 교묘히 피해가고 피해가려고 하는 어떤 그런 수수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기서는. 그리고 선생님들이 정인, 정인왕, 정인 태왕 정도랄까, 정인이 팔, 편재가 이 정도 되는 사람들은 대개 종교사업하면 종교사업하는 것도 괜찮아. 그게 종교사업한다는 뜻이요. 정인이라고 하는 거에 편재가 이 정도면 약한 편재가 정인한테 합했잖아. 사람들이 와서 노, 놀다 간다는 뜻이잖아. 그거는 정인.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종, 이렇게 공간으로 따지면 이렇게 성스러운 환경 속에 사람들이 그냥 놀러 온다는 뜻이야. 편재. 자유롭게. 편재. 네 공간도 아니고 내 공간도 아닌 공유적 공간이잖아. 그게 절터잖아, 대개. 선생님들은 저기 여기 옆 여기 강남에 이렇게 절도 그렇고 절에 가면 누구든지 다 가잖아, 그죠? 선생님들이 이렇게 절 같은 경우는 누구든지 다 오는 것. 정재는, 정재는 담장에, 담장에 반드시 셔터가 이렇게 짤, 문이 잠겨져 있어. 정재는. 편재는 무조건 오픈되어 있어. 그러면 누구든지 와서 놀다 가세요야. 근데 정인에서 편재가 이렇게 놀다 가는데 선생님들이 절에 갔다가 잘 놀다가 그냥 나오면 좀 미안하잖아. 그럼 불전함에 돈을 좀 넣어야지. 뭐 이런 걸 갖다가 하는 게 이런 거야.
네, 은일간이면 합이 안 되는데 그것도 그냥 그렇게 봐요.
아니야, 합의돼야 돼. 합의됐다는 뜻은 선생님들이 절에 가서 놀다가, 절에 와서 조금 놀다가 앉아있다 오면 그 값을 갖다가 상식적으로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 요즘 의식이, 사람들의 의식이. 그건 합의됐다는 뜻이야. 근데 합의 안 되면 솔직히 그게 좀 어려워.
음.
정인 플러스 편재는 공원화, 공원화한 공간을 말하는 거야. 공원화한 공간. 위락시설, 위락시설, 놀이동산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같이 짜갖고서 같이 설명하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공간임대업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공간임대업. 선생님들은 공간임대업이 있고 공간임대업이 있고 시간임대하는 게 있어. 선생님들은 피씨방은 시간당 받나?
네.
펜션 같은 경우도 다 요즘은 이렇게 펜션은 일, 일인당이지.
일당이죠? 네. 시간이 들어가는데.
편재 플러스 정인. 합의됐다는 것은 그런 것으로서 남들한테 약속돼 놨다는 뜻이야. 임대한다고, 임대했다고. 자, 선생님들한테 임대합니다 이렇게 내놨다는 걸 알려준 거고, 여기 와서 놀다 가세요를 갖다 얘기했다는 뜻이야. 합의됐다는 것은. 합의 안 됐다는 얘기는 간판도 없이 장사한다는 뜻이야. 합의 안 됐다는 얘기. 똑같이 양일간이잖아. 양일간이 편재하고 정인하고 합의되잖아. 합의, 음일간 같은 경우는 합의 안 됐으니까 그거를 갖다 하는데, 하는데 대개 그런 간판이라든가 그런 것이 있어서 이렇게 대중적이지 못하다는 것으로 해석하면 돼. 못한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정인이 쇠하고 편재가 왕한 사람들은 놀이, 진짜 완전히 그 놀이터라는 뜻이야. 놀이터. 그래서 참새방앗간처럼 쓰는 곳이냐. 동네, 동네 복덕방 같은 경우가 참새방앗간이 되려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미용실 같은 경우가 참새방앗간처럼 여자분들이 항상 북적북적 하려면 제왕인약한다는 뜻이고, 인왕제약하면 한적한 곳이야. 회원제로만 손님 받는다는 뜻이요. 근데 선생님들이 편재하고 정재하고 자꾸 구분을 해야 되는 게, 편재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편재라는 것은 쉽게 왔다가 쉽게 가는 걸 말하는 거고, 대개 정재라는 것 자체가 재극인 된 사람들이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이렇게 정재 같은 경우가 이렇게 아까 미용실 하시는 분들은 편재적 구조보다는 정재적 구조가 더 커. 내가, 내가 가면 무언가를 내가 내 걸 맡기잖아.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상대방한테 맡긴다는 뜻이야. 그런 것들은 정재적 마인드야. 요즘 네일 아트 같은 경우 하는 사람들 같은 팔자들 보면 대개 정재, 편인 이런 것으로 다 이렇게 재극인 된 사람들 많아.
내일 받으러 가는 사람이요.
인왕 제약한 사람이 받으러 가는 사람, 제왕 인약한 사람은 그 서비스 해주는 사람.